여러분도 큐티하세요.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와 달로 낮과 밤을 주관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스라엘을 그들 중에서 인도하여 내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홍해를 가르시고 통과하시며 큰 왕들을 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우리를 비천한 가운데서도 기억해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모든 육체에게 먹을 것을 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늘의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이스라엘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과 동행하는 역사였습니다. 그러기에 좌절과 절망 가운데 노래할 수 있었고 역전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기 원하시고 감사가 넘쳐나길 원하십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감사함으로 살아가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도의 삶은 감사의 삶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이끌어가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길이 안 미친 곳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백이 불평과 불만이 아닌 감사와 찬양이 되길 원하십니다. 은혜는 우리의 삶에 역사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으로 찬양과 감사가 기반이 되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시고 인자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모든 삶은 불평이 아닌 감사와 찬양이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선하다는 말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을 말하는 것으로 그의 영원한 사랑, 헤세드 사랑으로 우리를 영원히 보살피심을 말합니다. 즉, 감사할 때 하나님은 영원한 사랑으로 우리의 삶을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신다는 말입니다. 날마다 감사가 넘치는 삶, 찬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내 삶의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영원한 평강을 누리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